이 늙은이 주제에 나를 이길 줄 알아? 여러분, 자식이 가져다준 기쁨 때문에 상상조차 못할 지옥을 경험해 보신 적 있으세요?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저를 치매 환자로 몰아세우고 통장을 털어간 며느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제 아들 희수는 명문대 졸업 후 금융권 연봉 일억을 찍는 엄친아였어요. 홀로 키운 아들이 예쁜 며느리 소연이를 데려왔을 때 저는 심장이 터질 듯 기뻤죠. 하지만 첫 만남부터 뭔가 이상했습니다. 지나치게 애교 섞인 말투, 똑바로 쳐다보지 못하고 곁눈질하는 반짝거리는 눈빛. 결혼을 앞두고 며느리 집안 배경을 물었더니 소연이는 차갑게 제 눈을 똑바로 보며 말했습니다. 어머님, 구시대적인 사고방식을 버리셔야죠. 시어머니에게 이런 식으로 나오다니. 손이 부들부들 떨렸지만 아들이 좋아한다기에 저는 결혼을 허락했습니다. 결혼 후 소연이는 돈 이야기만 나오면 눈이 반짝였어요. 어머님, 아버님이 남기신 현금 저희가 굴려드릴게요. 그 돈 결국 희수 씨 거잖아요. 가증스럽게도 제 노후 자금을 당연히 자기들 것인 양 굴었습니다. 결국 깊은 고민 끝에 노후 자금 절반 이상을 맡겼습니다. 화면을 두 번 톡톡 터치해주세요. 바로 이어집니다. 그런데 몇 달 후 세상에 투자금이 반토막 났어요. 청천벽력 같은 소리에 달려갔더니 이것들이 속닥이다 제 앞에선 입 다물더라고요. 더 기가 막힌 건 제 생일날이었습니다. 며느리가 미역국을 끓여줬다기에 국물이 진하고 깊네 칭찬했더니 어머님, 시판 제품에 트러플 넣은 건데요. 맛의 차이도 모르시나 봐요. 그렇게 저를 비웃었습니다. 그리고 얼마 뒤 마지막 남은 노후 자금 통장을 확인했더니 수천만 원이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. 장소연, 네가 내 통장에서 돈 가져갔지? 소연이는 침착하게 가증스러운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. 어머님, 증거 있나요? 기억을 자꾸 잊으시는 거 아니에요? 치매 같은데 검사 받아보세요. 돈을 훔친 것도 모자라 절 치매 환자로 몰아가는 겁니다. 희수가 퇴근하자 소연이는 울먹이며 안겼어요. 여보, 어머님이 자꾸 나를 의심해. 병원에 모시고 가야 할 것 같아. 엄마, 소연이한테 왜 그래? 병원 같이 가줄게. 치매 심해진 거 아니야? 삼십 평생 키운 아들이 며느리 편을 들며 제 정신을 의심했습니다. 그날 밤 저는 결심했습니다. 이제부터 너희에게 가장 무서운 현실을 보여주겠다. 과연 오은영은 꽃뱀 며느리를 어떻게 응징했을까요? 풀스토리는 아래 하단 제목을 클릭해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잊지 마시고요.